와, 완전 맛있겠다.
진짜 다 녹았네.
작은 거에
40년 동안 이렇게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지금 여기 미아동에 왔는데 오늘 진짜 유명한 곳에 왔어요. 사실 우동집 하면은 이런 기계식 우동집은 제일 유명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 유명한 곳인데 짠! 미아리 우동집에 왔습니다. 저도 어렸을 때 그 미아동 근처에 살아가지고 되게 자주 먹었었거든요. 근데 여기가 저도 몰랐는데 벌써 80년부터 시작해가지고 벌써 40년이 넘었대요. 와, 진짜 오래됐다. 먹어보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니, 등치도 조그만데 많이 먹어. <laughs> 29살.
아저 29살부터요?
30년 넘은 거지. 왜냐면 다 바쳤어. 청춘 다 바쳤어.
안녕하세요.
양이 오래되셨어.
네, 맞아요.
18년 됐어, 18년.
와, 주방에서 빨리, 와, 진짜요.
아름다워.
아, 아니에요. <laughs> 이모님도 감사합니다.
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와, 근데 메뉴가 되게 많아진 것 같은데, 예전보다. 그 우동 종류를, 우동 종류 진짜 많다. 여기 또 유명한 게 잔치국수도 유명하거든요. 잔치국수 양 많고. 사장님, 그러면은 우동이랑 어묵우동이랑 비빔국수랑 잔치국수랑 그리고 짜장밥, 참치김밥도 하나 주세요. 저기 여기 옥수수 냉차가 있거든요. 와, 이게 또 감성이지 이거. 와, 시원해. 여기 그 밑반찬 중에 엄청 유명한 게 있거든요. 양념 단무지가 진짜 맛있어요, 진짜. 얼음 살얼음진 것 봐.
양이 푸짐해.
알레르기가 또.
와, 감사합니다.
참치요.
와, 김밥 엄청 크다. <laughs> 와, 양이 이게 무슨 일이야.
내가 손이 커서 그래.
<laughs> 와, 완전 맛있겠다. 예전에 왔을 때도 제가 양이 많아서 몇 번 이렇게 왔었거든요. 김밥이 엄청 큰데? 팔뚝만한 것 같은데? 진짜 크다. 와, 이게 우동. 이게 딱 기계 우동 면발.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 후추 딱 뿌려 먹어야 되는데 후추 살짝. 너무 많이 뿌렸어. 면발 엄청 길어가지고 끊기지도 않아. 한 번에 다 잡혀. 잘 먹겠습니다. 와, 맛있다. 이게 우동이 겨울에 딱 어울리는 음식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 딱 한 그릇 하면은 약간 몸이 약간 얼어있던 몸이 확 녹는 느낌인데 간이 좀 약간 슴슴하거나 막 이런 경우가 많은데 미아리우동 간도 딱 맞고 그리고 이 면이 진짜 부드럽고 통통하고 진짜 맛있거든요. 진짜 약간 입에서 탱글탱글한데 또 금방 이렇게 후루룩 사라지는? 아, 좋다. 이 양념 단무지가 약간 시그니처거든요. 단무지가 이렇게 맛있다고? 응? 그러니까 단무지 무조건 이거 드셔야 돼요. 이게 사실 그리고 우동 요즘 이렇게 6,000원이면 되게 괜찮은 거거든요. 양도 괜찮고. 그리고 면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이거 40년 동안 이렇게 장사를 하시면서 생면만 고집을 하셨대요. 그래가지고 면이 진짜 이렇게 맛있어요.
와, 아, 비빔국수. 여기 또 비빔국수랑 쫄면도 유명하거든요. 양봐 그리고 야, 진짜 완전 고소한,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거든요. 와, 진짜, 아, 냄새가 진짜 일단, 와, 냄새가 너무 맛있는데? 와, 김밥 하나랑 같이 먹으면 진짜 끝내줄 것 같아요. 비빔국수 양념이 그러니까 맛없을 수 없는 맛인데? 제가 웬만하면 음료수 먹는데 <laughs> 물이 너무 맛있어. 퍼먹어서 그런가? 아니, 제가 이제
이게 여기에서 우동집에서 이 물이 명품.
아, 맞아요.
응, 응.
물이 너무 맛있어. 음료수가 필요가 없어. 맛있다. 열무랑 이 김이랑 같이 먹으면 왜 이렇게 맛있지? 감칠맛 미쳤어. 와. 아, 확실히 재료가 진짜 뭔가 신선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그런지 채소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참치가 살아있어요, 이것 봐. 김밥이랑 완전 찰떡이다, 찰떡. 와, 이 잔치국수 또 국물 한 입 먼저. 감칠맛 장난 아니고 진짜 그 멸치 그 육수에 진짜 그 정말 와, 진짜 맛있다. 얘는 안에 양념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양념장을 슬쩍 풀어서. 아, 완전 칼칼해졌어. 근데 맛있다. 고춧가루 향도 너무 맛있게 난다. 아, 면이 부들부들부들부들 부들부들해요. 겉절이 잘 안 먹는데 맛있네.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, 이거?
김치를 다 먹어.
와, 진짜요? 아니, 저 순발력으로 잡긴 잡았거든요? 근데 김밥만 굴러 떨어졌어. 어떡해? 아니, 이게 뭐야. 내 김밥 어디 갔어? 김밥 진짜 맛있었는데. 아, 너무 맛있다. 브레이크 타임 맞춰서 온 거라서 늦게까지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. 아, 근데 누가 먹어도 맛없을 수 없는 그런 아주 맛있는 맛. 일단 짜장밥 먹어보자. 짜장밥.
그러니까요.
에이, 대박. 와, 노른자 봐. 미쳤어. 맛있어. 짜장 소스도 진짜 이게 완전 짱이에요. 애들도 엄청 좋아하겠다. 와, 이건 진짜 약간 어른아이 할 거 없이 다 맛있어 할 것 같은 그런 짜장 소스. 안에 고기도 큼직하고 맛있어요. 아, 물 진짜 물 포장해 하고 싶다. 뭐야 이거, 장난 아니지. 아, 여기가 근데 진짜 좋은 점이 뭔지 알아요? 24시라는 거예요. 진짜 딱 그 술 엄청 먹고 약간 해장이랑 그 탄수화물 땡길 때 있잖아요. 근처에 미아리 우동 술 먹다가 찾아가지고 탄수화물 확 땡길 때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탄수화물 또 흡입한 다음에 또 한 잔 먹으러 가야지. 근데 24시가 진짜 좋다. 아, 근데 24시가 아닌 곳도 있어요. 24시인 곳도 있고. 와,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소스예요. 다 먹었다. 대망의 어묵 우동. 이게 비주얼이 사실 제일 끝내줘가지고 지금 제가 빨리 먹고 빨리 사라져야겠습니다. 본점이 여기 진짜 맛집이라서 많이 찾아오시는데.
3년.
아, 진짜 3년 동안 지금 체인이 몇 개예요?
50개 좀 넘어.
와, 전국을 미아리로 만드셨다. 어묵. 우동은 역시 어묵 우동이지.
맛있어서.
물이 맛있어. 김치를 거의 매일 이렇게 담그시는데 그래서 그런지 겉절이도 맛있다. 진짜 다 맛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메뉴가 버릴 게 하나도 없어. 어떻게 이렇게 베스트 메뉴만 이렇게 선정해놨지? 여태까지 먹은 거 진짜 다 맛있어요. 진짜. 다른 것도 제가 다 먹어보고 싶다. 아, 좋아.
저기 놀랬잖아. 그래서 진짜 보니까 진짜 그러네. 짱이야 짱. 완전 깜짝 놀랐어.
와, 역시 40년의 클래스란 엄청나다.
진짜 다 먹었네. 맛있어가지고.
너무 맛있어. 여기 매장 꽉 차면은 후루룩 소리밖에 안 들리겠지? 아, 맛있다. 개인적으로 오늘 순이 다 맛있어요. 매길 수가 없어. 우와. 아, 깔끔. <laughs> 다음에 미아리 오면 진짜 꼭 올게요.
작은 거인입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대단하신 거예요.
아유.
아, 아주 생각을 막 네.
오늘 겨울에 진짜 이렇게 뜨끈한 국물 먹으면서 특히 물이랑 <laughs> 진짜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모든 메뉴가 진짜 다 맛있는 메뉴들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진짜 어떤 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먹은 것들은 진짜 다 맛있었거든요. 40년 동안 이렇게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